안녕하세요 시드입니다. 오늘은 제법 비가 옵니다. 예보대로 폭포 차박을 준비합니다. 오늘의 차박지입니다. <목소리> 오늘은 홈 레이스를 만들어 봅니다. We'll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 여러분은 비온 날을 좋아하십니까? 저는 비온 날을 참으로 좋아합니다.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급류카약을 타기 때문입니다 계곡 급류를 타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물이 없어서 비가 와야 탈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차 안에서 바라보는 비오는 풍경이 좋아서입니다 창가에 내리는 빗방울도 감성적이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요즘 들어 잠을 잘못 자는데, 비 오는 날은 이상하게 숙면을 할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잠이 깊어지니 빗소리가 커집니다. 빗소리를 들으며 잘 자요. 날은 굳지만 좋은 아침입니다. 아침은 두번쫄깃 베이글입니다. 폴그레인 머스타드와 크림치즈로 만들어 봅니다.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